요양원 비용 제가 더 내니까 엄마 일은 제가 결정할게요. 그냥 사인만 하세요.
그 말 듣는데 속이 서늘해지더라고요. 저는 일흔이 훌쩍 넘도록 두 아들만 바라보고 살았었어요. 남편 떠난 뒤에도 애들 대학은 꼭 보내야지 혼자 속으로 다짐하며 새벽 청소 일도 했네요. 큰애는 공부 잘한다고, 둘째는 손재주 좋다고 도시락 두 개 싸들고 버스 두 번 갈아타며 학교에 갖다 주던 날들이 아직도 생생해요. 그러다 제 허리가 망가졌어요. 혼자 걷기도 힘들어져서 결국 아들들이 모여 상의하더라고요.
엄마 상태면 요양원 모시는 게 나아요.
큰애가 단호하게 말하니까 둘째가 조심스럽게 말하더라고요.
그래도 엄마가 싫다시면 집에서 모실 수도 있잖아.
결국 큰애가 한마디를 보탰죠.
내가 비용 더 낼게. 대신 결정은 내가 할 거야.
처음엔 고마웠어요. 역시 장남이야 싶었거든요. 그런데 요양원에 들어오고 나서부터 말투가 조금씩 달라지더라고요.
그 시간에 뭐하러 오세요? 엄마는 여기 잘 계시는데 치료비 많이 드는 검사 같은 건 하지 말죠. 어차피 다 늙은 건데.
옆에 있던 둘째가 그 말을 듣고 얼굴이 굳었어요.
형, 말이 너무 심하다.
그러자 큰애가 웃으면서도 차갑게 말하더라고요.
넌 돈도 안 내잖아. 그럼 가만히 있어.
그날 밤 저는 큰애를 불러 세웠어요. 넌 이제 엄마보다 돈이 더 중요하니? 하고 물었네요. 큰애가 한숨을 쉬더니 그러더라고요.
부담은 제가 지는데 당연히 제가 결정해야죠. 감정으로만 살 순 없잖아요.
그 말이 맞는 건지 틀린 건지 제 가슴만 더 작아지더라고요. 요양원 침대 머리맡에 남편 사진, 그 옆에 아들들 어릴 적 사진을 나란히 두고 남편 사진 보며 사흘, 아들 사진 보며 또 사흘을 울었네요. 돈을 더 낸다는 이유로 마음까지 가져가도 되는 걸까요? 이런 자식의 차가운 냉정함을 대하는 서운함과 배신에 너무나 괴로운 제 심정에 공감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